오늘 같이 보실 말씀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어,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어, 성령의 감동으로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지상에서 떠나실 때에 마지막 유언으로 남기신 말씀이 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 이십 절 말씀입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예수님께서 제자들, 그 당시 예수님께서 천국으로 올라가실 때, 승천하실 때 함께 있었던 제자들은 그 당시 예수 믿는 사람들을 다 제자라고 불렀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마지막으로 유언하신 지상명령입니다. 그런데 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보시면 이 지상명령을 구체적으로 감당하기 위해서는 성령 세례를 받아야 된다는 것을 약속하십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보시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마태복음 이십팔 장 말씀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은 같은 맥락의 말씀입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이 지상명령을 내리셨을까요? 마지막 유언으로 그것을 왜 남기셨을까요? 오직 복음만이 우리 인류를 살릴 수 있고 복음만이 오직 희망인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 밖에는 다른 것이 없어요. 다른 어떤 것으로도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수가 없고, 그리고 또 복음 외에는 구원의 길이 없기 때문에 그 복음을 증거하라고 예수님께서 마지막 유언처럼 말씀하셨고, 그 복음을 은혜 가운데서 증거하기 위해서는, 그 복음을 생명 바쳐서 증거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약속, 성령 충만을 받아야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이천 년 전에 끝난 것이 아닙니다. 지금도 우리에게 계속되는 우리 예수님의 유언의 말씀이고 우리에게 허락하신 성령 충만의 역사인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로 이 성령의 감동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눕니다. 첫 번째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여러분 그 우리가 같이 읽었지만 모든 성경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그러니까 성령의 감동으로 성경이 지어졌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세상의 법은 세상 나라가 존재하고 그 나라가 어떤 구성체를 통해서 그 유지되기 위해서는 헌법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헌법 밑에 하위법들에 의해서 다스림을 받습니다. 그 나라의 얼굴과 같은 것이 바로 헌법이에요. 그런데 이 성경책은 하나님의 헌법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헌법이 바로 이 성경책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헌법을 중요시 여기지 않을 수 없는 것은 우리가 세상을 바라봐도 그렇지 않습니까? 세상의 법을 통해서 다스림을 받는 것처럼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헌법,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다스림을 받아야만 됩니다. 이 헌법 아래에서 우리는 살아가야 됩니다. 이것을 범하면 우리는 범한 대로 그 대가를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이 하나님의 헌법이라고 하는 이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됐다고 되어 있어요. 영어 번역을 이렇게 보면은 번역본마다 God breathed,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숨쉰 것, 그런 표현도 되어 있고 inspired by God 이렇게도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헬라어는 하나님의 숨쉰 것이라고 하는 표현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숨을 불어넣으심으로 말미암아, 그래서 우리가 그걸 프뉴마라고도 표현되어 있죠. 그 바람을 불어넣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이 성경 기록할 자들을 택하시고 그들에게 바람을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그들로 하여금 감동받아 성경을 기록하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의 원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것이기 때문에 권위성이 있고 불변의 말씀이고 능력이 있고 우리를 살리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이 하나님의 말씀은, 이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하심, 감동하심으로 쓰여졌기 때문에 우리는 이 감동된 말씀을 인간의 지식과 인간의 이성과 방법과 여러 가지를 통해서 깨달으려고 애를 써도 깨달을 수가 결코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것이기 때문에, 다시 말씀드리면 성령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것이기 때문에 이 성경 말씀은 성령의 감동하심이 우리 마음에 터치되어야 우리가 비로소 깨달아지는 거예요. 때론 여러분 어려운 성경 글귀들을 많이 보시게 되죠. 그것이 이해가 안 돼도 그냥 감동으로 우리 마음속에 그 뜻을 따라 살 수 있는 그런 힘을 더해 주시고 그런 깨달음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의 이 마지막 때에 많이 무너져 내리는 것은 원인이 바로 무엇입니까? 그것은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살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성령으로 감동된 이 말씀을 성령의 감동으로 읽지 않기 때문에 그냥 형식적으로 읽고 형식적으로 설교를 듣고 형식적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기도생활을 하기 때문에 신앙의 진보가 일어나지 아니하고 신앙의 감동이 없는 거예요. 마치 메마른 땅에 있는 것처럼 그런 감동 없는 신앙생활을 하는 이유가 바로 성령의 감동하심을 우리가 잊어버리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크레그 키너라고 하는 신학교수, 이분이 어렸을 때 성령 충만한 체험을 하고 그러고 나서 그가 이제 신학자가 되어서 그 말씀을 연구할 때 성령님의 조명하심을 받아서 그 말씀들이 깨달아, 깨달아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쓴 책들은 얼마나 능력이 있는지 몰라요. 그가 그런 말을 합니다. 성령은 성, 성경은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지어진 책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성령, 성경을 읽을 때에 성령의 감동하심을 따라서 읽어야 된다. 그분은 그것을 Pentecostal reading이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오순절적인 성경의 그 독서를 통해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그 성경책을 읽음으로 말미암아 그 뜻이 깨달아지고 그 능력의 말씀이 나의 생활에 임하게 되고 나는 그 능력의 말씀을 따라서 살 수 있는 그런 신자가 된다는 거예요. 그런 신앙인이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그 말에 동, 동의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 성경 말씀을 대할 때에, 접할 때에 이 성경의 말씀을 정말 성령님을 의지해 성령님 이 말씀을 읽을 때에 또는 이 성, 설교 내용을 지금 예배를 참석했을 때에 성령님, 저에게 성령님 도와주셔서 감동시켜 주셔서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또 설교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는 그런 이 자리가 되게 해 주옵소서. 여러분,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예배 참석하고 성경을 읽을 때에 그 말씀이 우리를 터치하는 거예요. 어루만져 주는 거예요. 전에 느낄 수 없었던 그런 감동과 그런 감격이 우리 가운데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성경 말씀은 성령님의 감동으로 쓰여진 책입니다. 이 쓰여진 책을 우리가 성령의 감동으로 읽을 때에 비로소 그 말씀의 뜻을 우리가 깨닫게 되고 그 말씀을 더욱더 힘있게 붙잡게 되고 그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게 되고 그러므로 말씀, 말미암아 그 말씀의 역사가 우리에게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의 감동으로 지어진 이 성경 말씀을 우리 성령님 도와주옵소서. 깨닫게 해주옵소서. 성령의 감동하심이 저에게 임하게 도와주옵소서. 이렇게 우리는 기도하면서 성경 말씀을 대해야 될 것입니다. 물론 inspiration, 성령의 감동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또 다른 면에서 illustration이라고 하는 단어로 이렇게 씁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감동으로 쓰여진 책은 성령의 빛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그 빛이 우리 가운데 이 펼쳐짐으로 그 감동된 말씀이 우리가 볼 수 있는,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일러스트레이션이라고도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로 보고 싶은 것은 성령의 감동으로 회개, 회개한다는 그런 어, 내용을 다시 여러분과 같이 보고 싶습니다. 십육 절 후반절에 보시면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 교훈이라고 하는 것은 티칭이라고 해요. 영어로 그냥 제가 쉬운 표현을 여러분에게 좀 쓰겠습니다. 티칭, 그 다음 책망, rebuking, reproving 이렇게도 이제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또 그 다음에 바르게 함, correcting, 그 다음에 의로 교육하기, training, righteousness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이 말씀을 깊이 들여다보면 그 출발이 바로 회개라고 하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새롭게 고침받아서 훈련받고 변화받고 그리고 온전히 하나님의 자녀로서 변화될 수 있는 그 길은요, 회개가 그 밑바닥에 깔려 있습니다. 우리가 건물을 지을 때에 보통 renovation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건 이제 어느 부분들을 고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렇게 어, 이 집을 고치다 보면 크게 느끼는 것이 새로 짓는 것이 더 낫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낄 때가 많아요. 어느 망가진 부분을 고치다 보면 너무 손볼 것이 너무 많은 거예요. 차라리 그냥 완전히 없애버리고 처음부터 다시 짓는다면 시간도 절약되고 재료비도 절약되고 그리고 더 멋있게 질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아마 건축하시는 분들은 똑같은 마음을 가질 거예요. 그 부분 부분 고치는 것은 참 별로 멋도 안 나고 맛도 안 날 뿐만 아니라 고친 다음에도 티가 안 나요. 근데 새로 지으면 모든 것이 다 티가 나게 됩니다. 우리 신앙생활도 이런 원리가 적용됩니다. 우리가 완전히 뜯어내지 아니하면, 뜯어내고 고치지 아니하면 온전한 신앙생활에 들어설 수가 없는 거예요. 바로 그것이 회개예요. 오늘 본문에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 유익하다고 하는 말은 이 회개를 통해서 온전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과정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이 한국 교회사를 요새 이제 계속해서 글을 쓰는 것이 있기 때문에 한국 교회사를 보는 이제 그 챕터에서 한국 교회사를 보면서 굉장히 큰 감동들을 계속해서 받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 이 대한민국의 우리 믿음의 선배님들, 그들의 신앙이 너무나 아름답다는 것을 더욱더 깨닫게 되고 너무 감동적입니다. 그분들의 뿌린 씨앗 때문에, 그분들이 흘린 눈물의 기도 때문에 오늘의 우리 대한민국이 있고 우리 교회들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될 때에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원산 부흥회라든지 천구백삼 년도에 일어났던 원산 부흥회, 천구백칠 년도에 일어났던 장대현교회 평양 부흥회, 그 다음에 또 백만인 구령운동, 그런 것을 시발점으로 해서 펼쳐졌던 한반도에 일어났던 성령의 역사하심이 그 책들을 통해서 제가 보면서 너무나 감동스러운 거예요. 특별히 장대현교회에서 일어났던 평양 대부흥의 그 내용들을 보면 한 가지 특징이 그들의 성경 말씀을 통해서, 성경 사경을 통해서 회개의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 당시 블레어 목사님이라고 우리 한국 이름으로는 방일항 선교사님이죠. 방일항 목사님이 쓴 내용을 보면 너무나 감동적인 내용이 있습니다. 그분께서 쓰신 내용 중에 이런 말을 써놨어요. 자기가 서서 아버지 아버지 밖에 부를 것이 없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나 성령의 강력한 역사가 일어났기 때문에 마치 지붕이 뜯어져 나가고 성령의 하나님의 임재가 강력히 임하는 것처럼 느껴졌다. 그리고 남자들이 앞으로 꾸꾸라지고 또 두 손을 들고 기도하며 그 무서운, 두렵고 무서운 그 죄의 짓눌림 때문에 어찌하오리까 어찌하오리까 통곡하는 그런, 그런 집회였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각자 개인들이 얼마나 열심히 기도했던지, 옆에 사람이 어떤 한 모양 상관없이 자기 기도에 열정을 다하는 그런 모습이었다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 당시 나타났던 가장 큰 것이 바로 죄에 대한 회개예요. 무거운 죄짐을 그들은 그 집회에서 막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남을 속인 죄, 도둑질한 죄, 사기친 죄, 그리고 또 하다못해 어린 남편들은 자기 아내를 빨리 죽게 만들기 위해서 핍박하고 업신여겼던 그런 죄가 드러나서 회개하고 자기 처갓집에 피신내 있는 그 아내에게 찾아가서 자기 잘못을 고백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대한민국의 교회는 그런 회개의 바탕 위에서 새로 지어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능력이 있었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시고 때로는 정신 차리지 못하시자 일제의 압박 속에서 육이오를 만나게 하시고 그리고 또 다시 뭉치게 하시고 그 힘을 가지고 대한민국의 교회가 일어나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는 대한민국의 배후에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절대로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배경에는 이 회개의 운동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것은 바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게 유익한 이런 바탕에 바로 회개 역사가 있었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명심하시고, 우리가 이 신앙의 진보를 이루지 못하는 것, 힘을 드러내지 못하고 나약해서 세상과 타협하고 세상의 흔들림에 휩쓸려서 거기서 상처받고 거기서 머물러 있는 왜 그런가요? 그것은 성령님의 감동하심을 따라서 우리의 마음을 찢는 시간을 갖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사랑하지 못했던 것, 용서하지 못했던 것, 바로 서지 못했던 것, 하나님의 말씀 위에 온전하게 변화되지 못했던 것, 그런 훈련받지 못했던 것을 우리가 회개할 수 있는 그 은혜를 우리는 체험해야 됩니다. 이것은 성령님으로만 가능한 거예요. 성령님께서 감동을 주실 때 우리는 비로소 회개할 수 있고, 진정한 회개를 함으로 말미암아 무거운 짐에서 벗어날 수 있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다른 사람과의 관계성 속에 새로운 장이 열려짐으로 말미암아 이 땅의 삶을 강하고 담대하게 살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의 발걸음을 통해서 드러내는 그런 신앙의 여정을 걸을 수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 세 번째는 성령으로 감, 성령의 감동으로 변화된 사람. 십칠 절에 보시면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여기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The servant of God이라고도 표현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종. 깊이 들어가면 하나님의 자녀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종이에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녀로서의 특권도 있지만 동시에 하나님께 절대적으로 순종해야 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기도 해요. 하나님께 절대적으로 순종하는 것은 뭔가요? 성령으로 감동으로 성령의 감동을 받아야만 그것이 가능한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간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 속에 끊임없이 우리 인간적인 생각과 우리의 방법을 통해서 살려고 하는 그런 이 본초적인 우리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뜻에 따라간다는 것은 참으로 나를 때로는 희생해야 되고 나를 부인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나도 모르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것을 거부하게 되고 나의 뜻을 따라서 살려가는 그런 본능적인 것이 있어요. 우리 크리스천에게도 마찬가지의 그런 본능적인 것이 언제든지 드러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너무나 번거로운 것입니다. 때로는 힘든 것입니다. 그런데 그 뜻을 따라서 살 수 있는 그 능력은 바로 순종에서 나오는 것인데, 그 순종은 성령의 감동하심이 임할 때 비로소 우리는 진정으로 순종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성령의 감동으로 살아갔던 사람들이 바로 초대교회 사도행전에 기록된 분들입니다. 그리고 기독교 역사에 기록된 것을 보면, 초대교회사를 보면 그들의 삶은 너무나 특이했어요. 제가 특이했다고 하는 말을 쓰는 이유는 성령께 사로잡혀서 살았다는 거예요. 그 대핍박의 그런 환경 속에서도 그들은 세상과 타협하지 아니하고 굴복하지 아니하고 성령께 인도함 받아서 그 속에 주시는 무거운 짐을 다 내던져버리고 참다운 기쁨과 즐거움과 은혜로서 그들은 신앙생활을 감당했어요. 여러분, 카타콤이라고 지하 묘지에서 살았던, 피신해서 살았던 그 성도님들의 행적을 보면요, 우린 상상할 수 없는 그런 기쁨의 신앙생활을 한 것을 봅니다. 그들은 먹을 것이 없었어요. 입을 옷이 없었어요. 밖에 나가서 활동할 수 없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기쁨 가운데 신앙생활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살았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생각으로는 감히 이뤄나갈 수 없는 일들이죠. 초대교회 성도님들은 그러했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을 보면 베드로가 성령 충만함을 받은 다음에 설교했을 때 삼천 명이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또 그것만 좋은 일이 있을 뿐만 아니라 또 슬픈 소식도 있었는데 스데반 집사님의 순교를 우리는 봅니다. 그가 성령의 충만해서 하늘을 우러러보면서 하나님 우편에 앉은 인자를 보았다라고 얘기하자 그냥 벌떼같이 달려들어서 돌로 내치면서 스데반을 죽일 때에 그는 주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기도하면서 주여 저들의 죄를 사해 주옵소서라고 외쳤습니다. 마지막 죽는 순간까지도 자기를 미워하고 자기의 돌팔매질하게 죽이는 사람들을 향해서 그들의 용서를 선포했던 거예요. 여러분, 이건 사람이 가능한가요?
사람의 능력으로 가능한 일입니까? 아닙니다. 성령의 충만을 받아 감당하신 감동을 받은 사람만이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 신앙생활에는 이것이 너무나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너무나 나눠진 마음, 갈라진 마음, 나와 반대되는 사람들은 용납하지 못하는, 용서하지 못하는 그런 원한 맺힌 마음으로 살아가는 이 땅의 삶 속에 우리 교회가 해야 될 일이 뭔가요? 그것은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넘칠 수 있도록, 성령의 감동하심이 사람들의 마음을 지배해서 그들의 신앙생활을 용기를 주고, 그리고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성령의 감나 감동하심으로 그들에게 우리의 모습을 보여주고 말씀을 증거하는 복음을 증거할 때에 그 성령의 감동의 역사가 그들에게도 전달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 마지막 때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사는 것이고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변화되어 주의 복음을 능력 있게 드러내는 것입니다. 한국의 역사를 또 기독교 역사를 보면서 어, 세계 최대의 교회는 여의도 순복음교회입니다. 아마 그런 역사가 앞으로도 없을 것입니다. 천구백팔십삼 년도인가에 팔십만 명으로 이 공식 집계가 나와 있는데 지금 남미나 아프리카에서도 대형교회들이 등장합니다. 그래도 여의도 순복음교회는 미치지 못해요. 그런 역사는 다시는 없을 것입니다. 그것은 이 조용기 목사님이 성령에 감동되어서 말씀을 준비하고 그렇게 사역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작년에 그 구월 십사일 주일날에 어, 그 조용기 목사님 삼 주기, 벌써 삼 주년이 됐네요. 작년, 올해 이제 사 주년이 되시는데 돌아가신 지 그 추모 예배에서 그 아들 중에 하나인 조민재 그 아들이 그 아버님에 대한 추모사를 읽는 것을 근래에 보게 되었어요. 유튜브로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 그런 얘기를 합니다. 아버지께서 늘 좋으신 성령님을 의지했습니다. 제가 내용만 말씀드립니다. 또 정확한 그런 그 문기를 제가 사용하지 못하지만 대충 이런 내용입니다. 아버지께서는 성령님을, 좋으신 성령님을 의지했고 또 늘 성령님께 의탁하는 그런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버님의 그 신앙 그리고 아버님의 그 하나님께 위대하게 쓰임받았던 그 이유는 바로 그것이라고 고백합니다.
자기 아버지를 바라볼 때에 아버지께서는 성령님만 의지했던, 그래서 Let's go Holy Spirit이라고 외쳤던 그런 아버지, 그것이 아버지의 특징이었고 그것이 하나님께로부터 크게 쓰임받았던 그런 원인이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그 고백을 들으면서 마음에 너무 깊은 감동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그 교회에 있어봤기 때문에 잘 알지 않습니까? 그 교회에 평신도로 있으면서 주일학교 교사로서 봉사하면서 그 성령 충만한 속에서 신앙생활 했을 때 그 기쁨, 물론 제가 대학생 그때 신분이었기 때문에 뭐 사법고시를 준비하면서 참 어려운 기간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저에게는 그 어려운 과정들 속에서도 늘 기쁨이 있었던 것은 성령 충만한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을 저는 분명히 여러분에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어렵더라도 성령 충만함이 우리 가운데 있으면 그것을 뛰어넘을 수 있는 힘을 얻게 되고, 성령님께 의지함으로 파라클레토스, 보혜사 성령님께서 우리 곁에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은혜를 체험하게 되고, 그리고 그분께서 인도하시는 삶에 전적으로 순종하게 되고, 그러면 우리는 주님께서 대신 짊어진 그 십자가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자녀로서의 특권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디엘 무디 목사님이 능력 있게 말씀을 증거할 때 그런 말, 말이 좀 어, 무딘 사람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그의 설교를 좋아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성령 충만한 체험을 한 다음에 말씀을 증거할 때 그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변화되는 것을 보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성령의 감동이 일어나면 우리는 변화되게 되어 있어요. 은혜로 충만하게 되어 있고, 그래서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서게 되어 있고, 주의 역사하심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우리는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오늘 성령 강림주일을 맞이해서 우리는 물론 매일매일 성령님을 의지하고 모셔드리고 환영해야 되는 것은 분명하지만, 오늘 다시 한번 우리가 이 예배를 통해서 확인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지어진 우리의 매뉴얼인 이 성경 말씀, 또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우리 자신이 원초적으로 회개하며 변화되고 우리 마음이 감동받아서 온전히 고침받고 온전히 또 의로운 길로 훈련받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책망받아 변화되는 우리가 되어야 될 것이고, 그리고 우리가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쓰임받을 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이 그런 성령의 감동하심의 삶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런 축복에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